건강한 몸을 만들어줄 트레이닝 게임 렛츠겟핏! 네 명의 전문 코치와 함께 나만의 특별한 트레이닝을 시작해보세요. 간단한 몸풀기부터 고강도의 운동까지 전문 코치의 동작을 보고 따라하기만 하면 됩니다. 사용자의 수준에 맞춘 피트니스 프로그램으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누구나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커스텀 운동을 작성해서 나만의 운동 습관을 기를 수 있습니다. 취향에 맞게 커스텀하거나 단련하고 싶은 부위만 골라 나만의 루틴을 짤 수도 있어요. 조이콘을 착용해서 보다 정확한 자세로 피트니스. 챌린지에서는 오늘의 한계를 테스트할 수 있어요. 프로그램 일정에 따라 꾸준히 운동한 성과를 확인해보세요. 자, 운동을 시작해볼까요? Let's get fit!